여기는 전주에서 진행되고 있는 공예 주관 현장입니다. 현장에서 만나지 못한 우리 여러분들을 현재 유튜브 생방송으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부채를 만드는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제10호 선자장 방화선입니다.
야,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야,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과연 몇 개의 살이 좀 들어가나?
70개 정도?
70개. 자, 정답자가 있는 것 같은데요. 70개 손 들어주세요. 70개. 시원하다. 네, 선생님 집에는 에어컨 없잖아요. 있어요? <laughs> 네, 자, 네, 고맙습니다.
저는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구거리 옹기장 53호 안시성입니다.
자, 오늘 만든 항아리 여러분들 반응 좋고 박수 좋으신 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드디어 우리 안시성 선생님과 함께하는 약 2마리 넘는 크기의 항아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야,
고맙습니다.
네, 저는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45호 우산장 윤규상입니다.
선생님, 이제 요 단계는 어떤 단계인가요?
이제 살기를 빠개는 단계.
아, 살기를 이제 이 살을 이제 저 칼로.
네.
아까 선생님께서 설명한 저 칼로.
네.
야. 자, 오늘 이 작품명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어준다고 합니다. 자, 오늘 만들 지우산의 이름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윤규산. 오, 괜찮네요. 우리 진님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네. 목조각장 우리 장인 김종현 선생님 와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첫 번째 우리 시청자 문제가 있습니다.
네.
자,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인가? 자, 은행나무, 은행나무, 호두나무도 나왔습니다. 아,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멋있어요, 멋있어요. 저요. 선생님 웃으실 때 너무 잘생기셨어요.
직접 현장에 가지 않고 랜선 참여한 거는 자리에 앉아서 볼 수 있다는 게 편했고, 이렇게 멀리 가지 않아도 손쉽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조금 큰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만드는 과정은 볼 기회가 없었는데 온라인으로 가질 수 있어 정말 소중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